분산된 병력을 이용할 수밖에 없고, 반면 뿌뿌 선수는 병력 집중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거 올라오다가 병력 많이 손해볼 수 있습니다. 제이엔 선수 항상 어 올라오지만, 자 지금 맞 뿌뿌 선수가 어 병력 자체는 많아요. 아 탱크, 하지만 이게 뚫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언덕이거든요. 결국 자 더 올라와야 돼요. 더 올라와야 됩니다. 더 올라와야 됩니다. 더 올라와야 돼요. 근데 역시 비효율적인 싸움을 하고 있죠, 계속. 자, 언덕 이점을 잘 활용해서 그래도 이 라인 먹는 다음에 좀 더 내려. 이 녹슬었을 거라기보다는 오히려 반반이 있습니다. 자, zealot 견제. 자, 한 개. 자, 이거. 자, 선빈 선수 신경 안 쓰나요? 두 개. 이거 너무 쉽게 두 개 잡히는데요? 세 개? 자, 이거 세 개째는 안 돼요. 세 개는 안 돼. 세 개는 선 넘은 겁니다. 어, 네 개 잡히겠어요. 네 개 잡히겠어요. 이러다가. 어쨌든 한 개 더 많은 쪽이 유리해요. 어, 반응, 반응. 어, 선빈 선수 반응. 선빈 선수 반응. 아, 이거 zealot. 어, 이거 두 개 차이 나거든요? 어, 이거, 가, 어, 잠깐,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자, 한, 어, 이거 흘리면 안 돼. 흘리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자, 언덕 활용, 언덕 활용. 어, 언덕 활용하면 좋을 텐데. 언덕 활용, 언덕 활용. 어, 근데 컨트롤, 점사 컨트롤이 너무 아쉬워요. 지금 선빈 선수가 점사 컨트롤 잘 못해줬고요. 반면 우니 선수는 점사 컨트롤 잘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우니 선수가 적은 유닛으로 이득을 많이 봤다고 볼 수 있어요. 야, 계속해서 싸움 이득 보죠. 인구 차이 벌어집니다. 이거부터 잡아줘야 돼요. 체력 없는 거부터. 이 dragoon 한 기는. 자, 체력 없는 거부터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우니 선수가 컨트롤 너무 잘해주고 있고, 이거 여기서 게임 끝나기는 일꾼 나온다는 것 자체가 불리한 거예요, 지금. 자, 우니 선수 컨트롤 깔끔합니다. 뒤쪽으로 빼면서 probe 잡아주는 플레이, dragoon까지 다 잡아주면서 제제 미리, 미리 보내면서. 근데 생각보다, 자, 생각보다 많아요, 저글링이. 자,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드론을 이용해서 너무나 잘 막아주고 있죠. 와, 아이보리 판단 뭔가요? 네, 드론 미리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컨트롤 여부, 컨트롤 여부, 컨트롤 여부. 일단 아니. 자, 일단 hatchery부터, 일단 hatchery부터. 자, hatchery. 자, ling 자체는 빨강이 많죠, 확실히. 자, 하지만 여기 드론이 숨어 있습니다. 드론이 숨어. 자, 약쪽 빼면서. 아, 이거 막았어요. 아이보리 진짜 수비력 뭔가요, 이게? 자, 수비력 미쳤습니다, 아이보리. 와, 그러면서 뮤탈 나올 때까지 결국 시간을 벌었고, 인구수 거의 더블 이상. 어, two dropship. 이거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기 전에, 떨어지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자, 이거 디파 없거든요. 여기 디파 없거든요. 이거 떨어지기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치명타예요. 이거 치명타입니다. 이거 치명타입니다. 어, 좋아요. 슬레이어즈. 에결까지 보내나요? 저 후속병력 오면서. 와, 이거, 이거 한 방 너무 큰데요? 이거 한 방 너무 큽니다.
주요 건물 다 부수고 있어요. 자, Defiler 뒤늦게 왔습니다만, 뒤늦게 왔습니다만, 움직여야죠! 아, 이거 병력 돌렸으면 이거 다 깼을 텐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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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숨어있거든요. 와! 여기 숨어서 순식간에 Corsair 두 기 잡았어요. 그러면서 피해주고 있습니다. 와, 아이보리 이 선수 그냥 변수를 완전히 차단하고 안전하게 게임하면 이긴다. 자, 그런 마인드로 경기를 플레이해주고 있습니다. 자, 통통으로 붙어요. 자, 퉁퉁으로 붙었는데 오히려 프로토스의 병력이 싸먹히는 느낌. 양쪽으로. 자, 그나마 그나마 어우, 초대박 초대박 냈어요. 어, 그래도 이 싸움은 오페 선수가 너무 잘했습니다. 아니, 이 싸움은 오페 선수가 싸움 자체를 너무 잘했어요. 어, 사이언스 계속 뚫어주면서 그 이득을 이용해서 싸움 자체를 너무나 잘했습니다. 이 정도면 스톰 최대한 피해야 돼요. 자, 첫 번째 스톰 잘 피해주고요. 자, 히드라 움직임 좋습니다. 어, 히드라 움직임 좋아요. 잘 피해주고 있습니다. 자, 스톰 잘 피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프로토스 병력이 워낙 병력 수로 압도합니다. 병력 숫자로, 어, 병력 숫자로 압도해요. 숫자로 압도합니다. 밀어내는 분위기 에브리 위쪽에서 스톰 한번, 어, 밀어냅니다. 밀어내요. 밀어내요. 밀어냈어요. 지금 밀어낸다고 봐야죠. 자, 오킬런 세븐 누구죠? 그러면서 열두 시 가져가는 에브리 이대로 쉽게 끝낼 순 없다. 바밤끼 에브리 팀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경기를 사 경기까지 이어가기 위한 진격. 어, 이거, 와, 이걸 또 막아내는 거 그림 양쪽에 싸먹으면서, 와, 소담 점사 일 점 사 kiting. 아, 초대박, 초대박, 초대박. 근데 또 막아냈어요. 아, 심시티, 와, 양쪽에서 싸먹으면서 또 막아냈어요. 소담. 그의 수비력. 이게 히드라가 많다고는 하지만 병력 자체가 워낙 많습니다. 프로토스의 병력이. 이게, 와, 뮤탈리스크, 아, 뮤탈리스크 다 녹아. 뮤탈리스크고 뭐고 그냥 히드라 질럿으로 압살해버립니다. 내 병력은 하이템플러 필요 없다. 드라군 질럿으로 그냥 압살해버린다. 이게 병력 자체로 압살해버립니다. 와, 이거 뭐 템플러 필요가 없어요. 밀립니다. 드라군이 너무 많아요. 병력 자체가, 그렇죠. 러커 없는 것도 크고요. 그래서 쑥 밀려버립니다. 미쳤는데요. 갑니다. 목동. 오랜만에 목동저그 봅니다. 쫙 펼쳐서 한 번에 들어가면 끝날 것 같거든요. 울트라 한 부대 이상 보는 거 오랜만이거든. 오랜만이에요. 목동저그 어디 하나 공격 명령 내리는 순간 갑니다. 갑니다. 가요. 야, 이건 기겁할 수밖에 없겠어요. 이 지금 이 순간 이 광경을 눈앞에서 보고 있는 이 테란의 병력들은 얼마나 간담이 서늘하겠습니까? 본인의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음을 알면서도 싸워야 되는 상황. 이제 Defiler 필요 없어요. 그냥 일직선으로 힘으로 버리는 자, 저그의 병력 과연, 어, 그래도 마린 잘 펼치면서 과연, 과연, 과연 이 대규모 싸움은, 와, 마린 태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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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태사기 이렇게 싸우는 것도 대단해. 그래도 밀어내. 와, 그래도 밀어냅니다. 어, 이 타이밍 위기입니다. 소담 선수 위기고요. 아, 아이보리 선수 기, 어, 기가 막힌 타이밍. 그리고 지금 스커지가 너무 잘 박았어요. 스커지가 너무 잘 박았어요. 자, 육 대, 육 대 삼이죠. 이거 한눈에 봐도 뮤탈 숫자가 두 배 차이입니다. 아, 아이보리 역시 그 짧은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아이보리 뒤잡았어요. 그러면서 저글링까지 아이보리. 자, 오히려 다크는 본진으로 들어가는 판단. 자, 이거 체력 없는 거 하나 잡아주고요. 아, 이거, 이거 병력이 구공구팔 선수 나뉘면, 나뉘면 이거 이득 많이 봅니다. 아, 이거 암테디 선수 판단 좋았어요. 이득 너무 많이 챙겼죠? 이거 dragoon 숫자가 두 배 차이였는데, 그리고 한 개 들어갔고요. 와, 암테디의 병력도, 이, 병력 싸움도 이고요. 다크 싸움도 이고, 이기고요. 완벽히 경기를 잡는데요. 일공일이 이후에 probe 한 부대 열세 개. 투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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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리버. 일단 두 발. 이거 둘 다 호빵 같거든요. 일 킬, 딱 일 킬, 딱 일 킬, 딱 일 킬. 좀 아쉽긴 합니다. 상대가 반응을 못했는데 일 킬밖에 못했어요. 자, 그리고 본진도, 본진도. 어, 이거, 이거는 일단은, 어, 이거는 좀 오버 아닙니까? 이건 오버 아닌가요? 아, 아우디 간첩이 확실합니다. 어, <laughs> 이거 뒤에 있어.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터졌어요. 어! 제가 아우디가 이길 싸움이었어요. 사리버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엔초보엠 결혼 축하해.
자, 이게 사리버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이거 충분히 아우디가 싸움 이긴다. 그리고 병력이 훨씬 많잖아요? 아우디가 이겼, 그죠? 파랑이 물량이 갑자기 없죠? 지금 테크를 다 올리, 테크를 올린다고 물량이 없는데, 아, 이제 zealot이 있기 때문에 힘이 붙입니다.